김광덕 목사가 인도하는 가정예배 시간입니다. 이 예배에 동참하시는 성도님들과 가정위에 진심으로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 아무쪼록 은혜 받으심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시는 생활로 하나님께 주시는 위로가 넘치는 시간이 되실 줄 믿습니다. 우리 다 함께 찬송가 96장, 통일찬송은 94장입니다. 예수님은 누구신가? 어린아이 같은 마음으로 우리 찬양하겠습니다. 예수님은 누구신가? 우는 자의 위로와 없는 자의 풍성이며 천한 자의 높음과 잡힌 자의 놓임되고 우리 기쁨 되시네. 예수님은 누구신가? 약한 자의 강함과 눈먼 자의 빛이시며 병든 자의 고침과 죽을 자의 부활되고 우리 생명 되시네. 예수님은 누구신가? 추한 자의 정함과 죽을 자의 생명이며 죄인들의 중보와 멸망자의 구원되고 우리 평화 되시네. 예수님은 누구신가? 온 교회의 머리와 온 세상의 구주시며 모든 왕의 왕이요 심판하실 주님 되고 우리 영광 되시네. 아멘.
아멘. 이 시간 우리에게 주실 하나님의 말씀은 어제 이어서 마태복음 5장 4절 말씀입니다. 잘 아는 말씀이죠. 마태복음 5장 4절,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위로를 받을 것이며, 위로를 받을 것이며. 유진 피터슨의 메시지 성경입니다. 가장 소중한 것을 잃었다고 느끼는 너희는 복이 있다. 그때야 너희는 가장 소중한 분의 품에 안길 수 있다. 그때에야. 가장 소중한 것이 무엇입니까? 그것을 잃었다고 느끼며 슬퍼하고 통곡하며 눈물을 흘릴 때, 전부여 의지 없어서 손 들고 옵니다. 주 나를 외면하시면 나 어디 가리까. 주님께서 품에 안아주시고 위로해 주신다는 거죠. 짧은 시간에 이 팔복에 대해서 또 한 가지 한 가지 복에 대해서 어떻게 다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까? 그리고 저같이 부족한 사람이 어떻게 다 말씀을 풀어서 전할 수 있겠습니까? 그러나 깨닫는 자가 은혜입니다. 저도 설교를 준비하면서 설교하면서 깨닫고 여러분들도 성령님이 함께해 주셔서 깨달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두 주먹 불끈 쥐고 이렇게 살겠습니다. 이게 회개입니다. 그때 순종하는 믿음으로 사라집니다. 그러면 운명이 바꿔집니다. 저와 여러분들의 역사가 바뀌어집니다. 예수님이 누구신가 간증하고 전도하고 그리고 보여주는 복음의 삶을 살 수 있습니다.
믿음의 선진들은 팔복을 가리켜 황금사슬이다 라고 합니다. 또 역설의 신비다 라고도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행복 이론이다 라고도 말합니다. 그러므로 갈망할 책임이 우리에게 있다고 합니다. 그러나 참으로 안타까운 사실은 아무리 힘쓰고 애쓸지라도 팔복은 올라가지 못할 나무다. 나는 저 열매를 딸 수 없다. 포기하거나 그리고 쳐다보지도 않는 그런 모습을 보면서 참으로 안타까운 모습이고 가슴 아픈 현실인 것입니다. 지난 시간에 이어서 보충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 팔복, 황금사슬 전체 종교개혁의 선두주자인 종교개혁자 마르틴 루터의 말입니다. 첫째는 복음을 받아들인 자, 예수님을 영접한 자. 두 번째는 회심과 중생의 체험을 한 사람. 그리고 세 번째는 성령님의 내주하심을 전제로 한다. 예수님의 영이 내 영 안에 함께 계셔서 주님과 나와 연합되어서 사는 사람. 에레미아스라는 교수는 이렇게 말합니다. 산상수훈은 이미 죄사함을 받은 사람들, 큰 대가를 치르고 진주를 발견한 사람들, 혼인잔치에 초대받은 사람들, 예수님에 대한 믿음으로 새로운 피조물에 속한 사람들, 새로운 하나님의 세상에 속한 사람들에게 말씀하신 것이다. 그러므로 산상수훈은 율법이 아니라 복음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저는 오늘 말씀에서 애통하는 자에게 주시는 축복에 대해서 먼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위로를 받을 것이요.
저와 여러분들이 사용하는 흠정역 성경이죠. 개역개정. 위로를 받을 것이요. 이 세상에 어떤 위로가 가장 큰 위로입니까? 요 고난 중에는 욥에게 세 친구가 와서 위로의 설교를 했습니다. 그건 위로가 아니라 사람을 죽이는 설교입니다. 나를 위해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시고 하나님 보좌 우편에서 기도해 주시는 분, 그분의 품에 안길 수 있다고 말씀하는 겁니다. 젖 먹는 아이가 엄마 품에 있으면 만사가 오케이입니다. 어린이에게, 아기에게 엄마 품은 낙원이고 천국입니다. 그러나 저는 오늘 좀 역설적으로 말씀을 드리려 합니다. 언제까지 그렇게 살겠습니까? 언제까지 엄마 품에 있는 아기처럼 살겠습니까? 살아서 되겠습니까? 자라야지요. 자라는 것이 정상입니다. 언제까지 배고프고 울고 울면 젖주고 3살, 10살, 20살까지 그렇게 삽니까? 바울 사도는 위로해 주시는 하나님에 대하여 확실한 신앙 고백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로마서 5장 1절부터 쭉 말씀하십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자. 또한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믿음으로 서 있는 이 은혜에 들어감을 얻었으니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고 즐거워하느니라. 다만 이뿐 아니라 우리는 환난 중에서도 즐거워하나니 이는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루는 줄 앎이라. 완전한 위로, 완전한 기쁨, 완전한 소망은 어디에 있습니까? 우리가 이 세상에서 짧은 인생 꼴깍하고 주님이 부르실 때, 주님을 뵐 때 그렇습니다. 주 안에 사는 믿음의 사람들에게는 영생의 소망이 최고이고 궁극적인 소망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슬퍼하면서도 어떠한 고난과 어려움이 있어도 하나님이 주신 기쁨의 선물로 날마다 날마다 살아야 합니다. 세상 사람들과 정반대 삶입니다. 이것을 우리는 역설의 신비다. 주님과 나 사이의 비밀, 그 언약의 말씀을 믿어지는 자, 우리 다 그런 믿음의 용사들인 줄 믿습니다. 저는 여름 과일 중 참외도 좋아하고 수박도 좋아하고 자두도 좋아하고, 한국 사람 치고 과일 싫어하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그러나 그 중에서 복숭아가 좋습니다. 단단한 복숭아가 아니라 옛날에 스미트 복숭아라고 있죠. 껍질을 벗겨가지고 단물이 질겅질겅 나오면서 먹는 그 복숭아. 며칠 전에 횡성에 가는 길에 제일 큰 마트에서 복숭아 한 상자를 구입했습니다. 25,000원짜리도 있는데 싼 게 비지떡이라고. 그래도 이렇게 큰 마트인데 적지만 자주자주 둘이서 먹어야 하니까 제일 싸구려 9,900원짜리를 구입했습니다. 집에 와서 <laughs> 복숭아를 검사하던 아내가 90%가 썩어가는 복숭아랍니다. 제가 확인해 보니 한 개도 성한 것이 없습니다. 아, 세상을 공부하는 시간이었습니다. 그리고 중보기도의 제목을 얻었습니다. 혹 내가 한국교회의 모습이 위에서 보면 꽃은 굉장히 아름답고 먹음직스럽고 보암직한데 썩은 복숭아 같은 건 아닌가? 그게 나의 모습이 아닌가? 그렇습니다. 은혜를 받으면 받을수록 더 큰 죄인인 것을 깨닫게 됩니다. 이 조그마한 예배당 안에 먼지가 안 보이지만 햇빛이 쫙 비치면 수많은 먼지가 보입니다.
그건 조금은 성장한 믿음의 사람들이 보는 영적인 눈이고 믿음이죠. 저는 어제도 교회에서 또 코로나 확진으로 TV에 나왔습니다. 월요일만 되면 가슴이 두근거리는데 어제는 금요일인데도 또 나왔습니다. 식사도 하고 마스크도 벗고 신나게 찬양도 하고 기도도 하고 교제도 하고. 저는 제 수준에서는 이해가 안 되는 말씀 현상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면서 한다면서 왜 정부의 방역 지침을 따르지 않을까? 이게 자기 개인의 문제, 교회 문제일까? 간접 살인의 문제입니다. 그리고 교회 문을 닫게 하고 못 지나는 문제입니다. 한국교회가 신천지처럼 되려고 작정했나요? 정부보다 교회가 앞장서야죠. 믿는 사람들이 앞장서야죠. 나 혼자가 천국이고 성전입니다. 성전이 모이고 교회가 모여서 우주적인 파라처치가 되는 겁니다. 오는 8월 15일 다음 주 몇 요일입니까? 광화문 광장에 모여 문재인 주사파 정부 빨갱이 정부를 타도하고 몰아내자. 저에게 있는 카톡방에 보면 난리입니다. 제가 보면 거짓 정보도 많습니다. 전국에서 30만 장로들이 모이기로 합의를 봤다고 합니다. 방법이 없습니다. 주님, 빨리 통일을 주옵소서. 기도밖에 없습니다. 광화문에 모여서 10만 명의 영혼을 구원했다고 합니다. 새빨간 거짓말이죠. 한두 번 교회 왔다고 해서 구원받은 겁니까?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겁니까? 한국교회의 선교의 비극입니다. 차별금지법이 통과되면 한국교회는 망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공산화된다고 합니다.
저의 생각과는 정반대입니다. 저는 선교와 전도를 연구하는 경영선교 전략연구소를 만든 책임자입니다. 어떻게 하면 민족이 복음화되고, 어떻게 하면 북녘 땅이 복음화되고 통일이 되고, 어떻게 하면 중국의 14억 시진핑 공산정권이 무너지고 하나님의 나라가 세워질까? 여러분들이 저의 유튜브에 들어보면 아실 겁니다. 어제도 하루 종일 숨겨진 보화 세계복음화 어떻게 할 것인가 25번까지 제가 쓴 책을 보고 촬영을 해서 올렸습니다. 선교사 한 사람이라도 이 유튜브를 보고 깨닫고 새로워질 수 있다면 하는 믿음의 마음입니다. 사랑하는 예배에 참석하신 여러분들, 생각을 깊이 하시기를 바랍니다. 저와 여러분이 한국교회가 한 사람 한 사람이 교회가 되고 성전이 되어서 팔복의 주인공으로 되어질 때 교회 밖에 있는 사람들이 꾸역꾸역 교회로 이끌려오기 마련입니다. 남편도 자식들도 손주들도 친구들도 직장 동료들도 빛이 비치는데 어찌 몰려오지 않겠습니까? 저는 이곳에서 기도하면서 이 유튜브 촬영을 하면서 그런 기도를 합니다. 주님, 이 봉화산, 옛날에 봉화불 올리던 곳이죠. 봉화산에 횃불은 되지 못할지라도 촛불이라도 되게 해주십시오. 반딧불이라도 되게 해주십시오. 눈빛이라도 되게 해주십시오. 옛날에 형선의 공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오늘 저의 말씀을 오해하지 말고 깊이 들으시기를 바랍니다. 초대교회가 흩어지고 박해를 받고 감옥에 가고 스데반 집사를 중심으로 순교를 당했지만 짧은 시간에 AD 313년 대제국 세계를 정복했던 로마를 복음으로 통째로 삼켰습니다. 밥으로 먹었습니다. 그것이 복음의 능력입니다. 성령의 법칙입니다.
주 안에서 애통하는 눈물도 없고 변화된 삶도 없다면 이것이 보통 문제가 아닙니다. 먼저 깨달은 저와 여러분들이 다윗처럼 우리에게 배당된 눈물병에 눈물로 채워주시옵소서. 시편 56편 8절의 말씀입니다. 그리고 눈물의 삶을 살아야 합니다. 예수님의 마음으로 예수님은 눈물을 흘리셨습니다. 사복음서에 예수님이 껄껄껄 웃으면서 춤을 췄다 이런 말씀 없습니다. 멸망당하는 예루살렘 성을 바라보고 한없이 눈물을 흘리셨습니다. 죽은 지 4일 된 나사로를 바라보면서 사랑하는 제자들을 바라보면서 눈물을 흘리셨습니다. 예수님이 걸으시고 삶으로 사셨던 십자가의 길입니다. 다음 시간에 애통하는 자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 종에게 주신 말씀, 깨달은 말씀 전했습니다. 기도 그대로 봉화불은 되지 못해도 촛불이 되게 하시어서, 반딧불이라도 되게 하셔서, 눈빛이라도 되게 하셔서 예배에 참석하시는 분들 놀라운 성령님의 감동과 감화와 비둘기처럼, 까마귀가 아니라 비둘기처럼 눈물의 샘이 터져서 오늘 마지막 시대에 가정을 살리고 교회를 살리고 대한민국을 살리고 평화 통일의 물꼬를 트는 위대한 믿음의 사람들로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약한 자 병든 곳에 손을 얹었습니다. 주님께서 믿음으로 손을 얹었습니다. 이제는 팔복의 사람들이 되기로 작정하고 손을 얹었습니다. 주님 피 묻은 손으로 안수하시고 아버지여 치료해 주시옵소서. 몸도 치료해 주시고 마음도 치료해 주시고 영혼도 치료하여 주시옵소서. 복을 빕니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의 감화 감동 축복 치료하심이 예배에 참석하신 모든 성도들과 가정 위에, 그리고 앞으로 참석하셔서 예배에 동참하는 모든 분들 위해, 한국교회 위에, 지도자들 위해, 이 나라의 민족 위에, 북녘 동포들 위해, 세계에 흩어진 선교사님들 위해, 코로나로 어려움 당하는 수많은 사람들 위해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하옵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옛날 배고프고 병들고 어려울 때 많이 불렀던 찬송이 있죠. 축도 마쳤으니까 제가 한번 옛날 그 시절 꽃신앙, 첫신앙을 생각하면서 부르겠습니다. 천부여 의지 없어서 손 들고 옵니다. 주 나를 외면하시면 나 어디 가리까. 내 죄를 씻기 위하여 피 흘려 주시니 고에게 하는 마음으로 주 앞에 옵니다. 인애하신 구세주여 내가 비오니 죄인 오라실 때에 날 부르소서. 주여 주여 내가 비오니 죄인 오라실 때에 날 부르소서.